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마태복음 23장 25절로 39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마태복음 23장 전체의 메시지는 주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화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메시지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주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살펴보면 하늘나라에 대한 비유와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언의 메시지들과 언약과 약속에 대한 메시지들, 그리고 심판과 저주에 대한 이러한 메시지들로 크게 구분하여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마태복음 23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메시지는 예수님의 기록된 말씀 가운데서도 대단히 독특하고 우리가 경고의 메시지로 받아들여야 하는 이러한 메시지들로 기록된 것이 마태복음 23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입니다. 화 있을진저 화가 있으라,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 있으라, 이러한 메시지가 마태복음 23장에 계속해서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기록되어져 있는 마태복음 23장 25절로 39절까지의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이전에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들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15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3장 15절은 기록하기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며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메시지가 기록되어져 있고 16절에 또 하나님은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씀하고는 성전을 향해서 거짓 맹세하는, 거짓으로 맹세하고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고 거짓된 언행과 삶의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화가 있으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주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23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이렇게 주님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11조, 잘못된 11조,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11조는 드리되 율법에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다. 이렇게 11조의 정신을 왜곡하여 온전하지 못한 11조를 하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은 화 있으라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오늘 25절에 기록된 대로 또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경고의 메시지가 있었는데 그 메시지는 이중인격, 앞과 뒤가 다르고 겉과 속이 다른 이러한 삶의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이 있으라 그리고 화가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사실 사람의 마음 한 구석을 우리가 들여다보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속담에도 열 길 물속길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이러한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겉과 속이 다른 것, 행동하는 것과 마음이 다른 것, 실제로 겉과 속이 다른 이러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행동에 대해서 주님은 화 있을진저 이렇게 선언하시고 저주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29절에 하나님은 다시 한번 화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종교적 신념, 그들의 종교적인 잘못된 폭력에 대해서 주님은 또한 29절로 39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그들은 선지자를 돌로 쳐 죽이고 자신들과 뜻을 같이 하지 않았다고 하는 이유만으로 수많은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박해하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우리가 이러한 현상들을 보게 됩니다. 배려가 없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상식적인 상식이 무너져 버리면 우리의 종교적 신념은 언제든지 다른 이들에게 폭력의 모습과 폭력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지 이슬람권의 사람들이 폭탄을 가지고 폭력을 행사하고 사람들을 육체적으로 고문하거나 순교의 이러한 어려움을 당하게 하는 것, 이러한 것만 폭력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교적 신념으로 상대를 배려하지 못할 때 나타나는 사회적 폭력과 종교적인 폭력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이 메시지를 통해서 주님은 계속해서 화 있으라, 화 있을지언저, 화 있을진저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먼저 믿었던 바리새인들, 종교적인 지도자들과 그리고 종교적인 우월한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이 가져야 할 삶의 태도에 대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먼저 되었다고 하는 사람들, 먼저 신앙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 먼저 뭔가 종교적인 위치에 올라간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대단히 조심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상대방을 정죄하거나 자신의 생각으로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삶을 판단하는 이러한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은 대단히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의 말 한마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정죄가 얼마나 종교적 그리고 신앙적인 폭력으로 다가올 수 있는가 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3장을 우리가 주의 깊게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아직 신앙적으로 연약했던 사람들을 배려하고 존중하고 그들의 삶의 방식도 포용하고 인정해 줄 수 있었다고 한다면 아마도 그들은 보다 더 훨씬 좋은 리더들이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큐티의 말씀을 나누긴 하지만 목사인 저도 많은 사람들을 배려하고 이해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기보다는 왜 저렇게 신앙생활을 할까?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할까? 정죄하는 마음이 들 때도 참 너무 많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여전히 이해되지 않고 여전히 용납되어지지 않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 이 메시지가 끝나고 난 이후 즉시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그러한 것들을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용납하고 배려하고 견디고 인내해 줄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될 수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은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과 능력과 은혜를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배려가 넘쳐나는 거룩하고 복된 삶의 자리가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